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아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님께 스스로를 구원하라고 했던 조롱은 오늘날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임에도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나아오지 않고 오히려 구원의 능력을 비웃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해골이라는 의미를 가진 처형 장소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이 죄인이라는 것을 명시라도 하듯이 좌우편에 행악자를 같이 못 박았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인류의 죄를 속죄하러 오셨는데 놀랍게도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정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오히려 측은히 여기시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관리들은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비웃었습니다. 그가 남을 구원했으니 그리스도라면 자신도 구원하라는 것이 그들의 논리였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을 가난과 질병과 무지와 귀신 들림에서 구원했지만 정작 자신은 구원하지 못한다는 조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 안 하신 것입니다. 무지하고 사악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극한의 고통을 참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나 구원하라 라는 사람들을 위해 스스로를 내려놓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내밉니다. 이는 갈증으로 목이 타들어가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행위입니다. 그들은 또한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그리스도라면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 맞고, 이방인의 관점에서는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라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결국 십자가 현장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우주의 통치자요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를 조롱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모순이자 역설입니다. 왕임을 인정하면서 거부하고 구원자이심을 인정하면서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는 거짓을 진실로, 진실을 거짓으로 도취시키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죄수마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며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이번에도 구원의 문제입니다. 놀라운 것은 주님은 십자가 상에서의 마지막 순간에도 억울함을 호소하기보다 한 영혼의 구원을 가장 중요한 문제로 인식하셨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비방하는 죄수가 있었던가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한 죄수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자기 죄에 대한 보응을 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 중에는 옳지 않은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본문에서 유일하게 주님께 믿음을 고백한 사람입니다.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 죽어가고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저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며 주님을 조롱했던 자는 자기 죄 가운데 죽어갔지만 자기 죄를 겸손히 인정하고 구원을 요청한 죄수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오늘날 철학과 예술 그리고 다른 종교들에서 구원을 이야기하지만 진정한 구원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를 구원하지 않으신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